자, in the summer of nineteen seventy-two, 천구백칠십이 년 여름, 여름, the actor Anthony Hopkinson. 자, 그 배우 앤토니 하킨슨은 was signed to play a leading role in a film based on George uh, Feifer's novel The Girl from Petrovka. 어, 조지 파이퍼의 소설인 이거 제목이에요. 에 기반한 영화에서 leading role, 주연이라는 얘기야. 주연을 연기하도록 서명되었습니다. 수동태, 뭐뭐 하도록. 그러니까 그 영화 영화사가 이 사람을 고용을 한 거지. 앤서니 하킨슨을. 그죠? 계약으로. 그러니까 어, 그렇게 하도록 어, 서명되었다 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. 자, that is why, that is why. 그래서 자, 그는 여기는 앤서니 허킨스겠죠. 그래서 그는 런던으로 여행을 했습니다. 자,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to buy a copy of the book. 카피는 그냥 책이란 뜻이야. 우리나라 말로는. 그러니까 이 요 부분은 우리가 해석할 때는 그냥 그 책을 사기 위해서. 그러니까 카피는 책 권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. 책 한 권. 음. 자, unfortunately, 불행히도 none of the main London bookstore had a copy. 주요한 런던 서점의 어떠한 것도 부정문이에요. 자, 그 한 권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책이 없었어. 그때 on his way home. 자, 집 on one's way 하면 어디로 가는 길에, 그러니까 집으로 오는 길에 waiting for an underground train at uh, Leicester Square Tube Station. 여기가 이제 이 역의 이름인가 보네. 이 역에서 underground train, 그러니까 지하철이 되겠지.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분사 구문이에요. 자, he saw, 그는 봤어. 자, 오형식으로 해, 지각동사로 해석하기보다는 그냥 후치 수식이 어울, 좋은 것 같아. 이건 전치 수식이고. 그는 버려진 책 한 권을 보았습니다. 자, lie. lie 동사의, 음, lie 동사의 ing 형태지? 그러니까 좌석에 놓여 있는 그 옆에, 그 옆 좌석에 놓여 있는 버려진 책 한 권을 보았습니다. It was a copy of The Girl from Petrovka. 그것은 이 소설의 책이었습니다. As if 접속사죠. 마치 뭐뭐인 것처럼.
자, that was not coincidence enough. 그것이 충분한 우연의 일치가 아닌 것처럼 more was to follow. 더 많은 것이 뒤따, 뒤따랐습니다. 음. 자, 여기서 that은 that절이 아니라 지시대명사 that이야. 앞에 나온 내용. 그 버려진 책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 책이 바로 이 소설이었던 거. 근데 그것, 그것만 일어난 게 아니라 더 많은 것이 일어날 어, 운명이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여기서 was to는 be to 용법이 사용이 된 거고요. 그래서 뭐 운명으로 해석을 해도 되는데 그냥 아주 쉽게는 그것도 복잡하잖아, 그지? 그냥 would처럼 해석해주면 돼. 더 많은 것이 뒤따를 뒤따를 것이었다. 이렇게. 어, 그러니까 더 많은 일이 일어난다는 얘기야. 그게 뭐냐? 나중에 when he had a chance to meet the author, 그가 그 작가를 만날 기회를 가졌을 때, 형용사적 용법이죠. 자, 호킨스는 told him, 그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. About this strange occurrence. 이 이상한 발생에 대해서. 그러니까 이 신기한 일에 대해서. 자, Pfeiffer was interested. 파이퍼는 관심이 있었습니다. He said to him that 그는 그에게 that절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that절이 목적어절이 되는 거예요. 자, in November nineteen seventy-one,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, he had lent a friend a copy of the book. 그가 빌려주었다. 과거 완료 시제를 쓴 거죠. 안토니 호킨슨하고 얘기하기보다 더 전이니까. 어. 사형식 동사고 갑목에게 어, 친구에게 그 책의 한 권을 빌려줬다라고 말했습니다. A unique copy. 아주 특별한 책이었어. 자, 꾸며 들어가야죠. 그가 만들었다. 주석을. 그래서 make note 하면은 이제 노트를 만들어 그 책에다가 이제 노트 같은 그 어떤 거를 좀 필기를 해놨다라는 얘기겠지. 어. 자, 이럴 때 on은 뭐뭐에 대해서. 자, turn은 바꾸다요. turn A into B. 어, 이건 삼 번이라고 해야 되겠구나. 자, 영국 영어를 미국 영어로 출판을 위해, 미국 버전의 출판을 위해 영국 영어를 미국 영어로 바꾸는 것에 대해서 그가 좀 메모를 해놓았던 독특한 책, 어, 이거를 갖다 친구한테 빌려줬었다라고 말했다. 자, 그러나 his friend had lost the copy in London. 그 책을 런던에서 잃어버렸고 잃어버렸다. 자, quick check of the copy.
Hawkins had found 대시 하나 생략돼 있고요. 자, 빠른 점검. 그 책에 대한. 근데 어떤 책이냐? 호킨스가 발견했었던. 자, 여기 또 동사가 나오니까 여기서 끊어야 돼. 얘가 주어, 얘가 동사예요. 자, 그래서 호킨슨이 발견한 그 책의 빠른 점검 확인이 that절을 보여주었다. It was 이 번이라 그러자. The very same copy. 비동사 다음 목적어가 아니라 주격보죠. 이럴 때 very는 바로 그 똑같은 책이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. That his friend had mislaid. 그의 친구가, 그러니까 여기서 mislay, mislay 하면은 제자리에 두지 않았다. 그러니까 잃어버렸다라는 뜻이에요. 친구가 잃어버렸던 바로 그 똑같은 책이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. 신기하네. 답은 오 번이겠지? 여기 his는 작가를 얘기하는 거죠.